우리가 윤석열과 그 세력을 생각할 때 꼭 생각해야 되는 게 계엄도 그랬지만 비정상이라고 생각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하다 보면 꼭 우리는 정상인이기 때문에 정상적 사고로 돌아와요.
그렇죠.
어쩔 수 없거든요.
그렇죠.
비정상과 대응하면서 대응하고 전제를 사고 시작하는데 하다 보면 우리는 합리적 정상으로 돌아와요.
그렇죠.
꼭 거기서 에러가 나거든요.
그래서 상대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죠.
근데 상대는 일관되게 비정상이기 때문에 거기서 저희가 이제 에러가 나는데 그거의 의도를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일관되게 비정상. 그 맞는 말씀이세요. 비정상적인 비상계엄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지나고 나면 우리는 정상적으로 판단하면 저들도 정상적으로 대응하지 않을까?
저렇게 저렇게 했는데 설마 풀어주겠어?
어.
풀어주거든요.
그러니까요.
설마 헌재가 이거를 팔 대 영으로 안 하겠어? 중간에 흔들렸잖아요.
예.
설마 대법원이 이걸 이렇게 하겠어?
그러니까 며칠 만에 하잖아요.
하잖아요. 예. 그래서 비정상이 완벽하게 싱크로가 되어 있는 거잖아요. 지금 윤석열, 한덕수, 조희대가.
예.
그래서 그러면은 그거를 알고 저희가 이제 대하는 거죠.